이대장은 김치찜과 게장 전문점으로 밥 두 공기는 기본으로 드실 수 있는 밥도둑 맛집. 꽃게장 정식의 명물 김치찜으로 주문 완료. 잡채, 샐러드, 계란찜, 나물까지 기본 반찬만 무려 여덟 가지. 오늘의 첫 번째 밥도둑 김치찜. 얼큰한 김치찜으로 밥 두 공기 미리 예약. 주먹만한 고기가 가득가득. 잘 익은 김치는 자르지 말고 쭉쭉 찢어 먹어야 제맛. 흰쌀밥에 잘 익은 김치, 큼직한 고기 올려 먹어주면 흥이 나서 덩실덩실. 두 번째 밥도둑 꽃게장. 간장게장에 살이 꽉꽉, 알이 꽉꽉. 밥에 계란 노른자, 고소한 참기름, 김가루, 간장게장 살을 쭉 짜서 넣어 쓱쓱 비벼 먹으면 밥 한 공기는 게눈 감추듯 안녕. 매콤달달 감칠맛 최고 양념게장까지 더해지면 공깃밥 하나 추가요. 용인 기흥에서 한식 맛집을 찾으신다면 이대장 추천드려요.